뭔데요?
컨텐츠 고갈.
그렇지. 컨텐츠 가뭄.
그렇지. 우리도 이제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다음 빈티지샵 정하기 및 오늘 밥 먹는 것도 정하기.
음.
밥 먹는 것도 이걸로 뽑기로 정할 거야?
밥 먹는 거?
약간 우리의 의식의 흐름을 보여주는.
밥 먹는 거는 그렇지.
그냥 오늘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단 키고 보기.
어, 어.
음.
세탁하는 것까지. 여기 사실 광고 받았죠?
다음 빈티지샵을 어디 갈지 얘기하다가 그냥 랜덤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랜덤으로 갑니다.
서울에 일단 구들을 선택했죠.
음, 여기서 이제 걸리면 가는 거야.
한 번에 바로 가는 거야.
원투의 끝이다.
그럼 바로 무조건 거기 있어.
제발! 오, 깜짝이야.
<laughs> 광진구.
광진구. 아, 광진구 보이.
광진구.
아, 난 나쁘지 않다 생각해.
근데 광진구면은 그래도 우리가 익숙한 편이지.
어, 그치.
게이드.
아이, 얘가 좋아하니까 좀 짱나긴 하네, 근데.
게이드.
김희대 집 가서 자, 자야지 우리.
아니, 나는 사실 근데 진짜, 어, 광야가 걸리면 어떡하냐.
없는 동네 나오면 어떡하냐. 음. 광진구 어디까지 광진구지? 건대도 광진구인가? 맞을 텐데?
검색해 일단은 주소를 검색했을 때 거기가 광진구면 되지. 구로 하면 되지.
야, 광진구 크다 커.
어,
야, 근데 이렇게 딱 잘리네. 이거 싹 잘려.
와, 그러네. 와, 아예, 아예 성수랑 선을 그었네.
어, 이거 이거 내 그건데. 내 맛집 리스트인데 이거.
라이트하우스가 왜 있어?
바보샵이야, 바보샵. <laughs> 군자 이렇게 포함이구나.
아, 정해졌네.
음.
가만치 버켓. 응.
아, 나 가보고 싶긴 했어. 가먼츠 마켓.
아, 너네 안 가봤구나.
어.
어? 잠깐만. 근데 가만히 밖에 잘리는 것 같은데?
오!
성동구네.
와.
와, 레전드.
아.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와. 그러면 그냥 새로운 데 찾아봐야겠다.
광진구 빈티지샵. 아, 근데 커먼 그라운드에 빈티지샵 많이 생겼더라?
아, 많은데.
음. 근데 거기
야, 이런 거, 이런 거 가야 돼.
군자?
서울 레트로. 어? 어, 근데 난 완전 빈프라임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
빈프라임이 어떤 느낌인데?
그 지하철 역에 있는 거 있잖아.
음.
이건 역에 있는 느낌은 아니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새로운 데를 찾아보게 되네.
새로운 게, 어, 그러네.
음.
그렇게.
그램딜 성수점.
그램딜 여기 나 가봤어.
어, 빈토리구나. 빈토리에서 하는 데구나.
아, 그래?
바이 빈토리라는데?
난 여기 가봤는데.
어떤데?
여기 여자 옷이 많았던 것 같은데.
아, 가먼츠 버켓 왜?
서비스 매뉴얼. 어? 나 여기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 막 슈프림이랑 엄청 많던데. 굿즈 이런 거 엄청 많고.
어, 리그라프라는 데 있네? 어, 많은데? 오, 아, 칠십만 원이구나. 칠만 원인 줄? 어, 이거 괜찮네. 리그라프. 난 로파우스 하나를 가고 싶긴 해. 음.
갑자기 그러면 어떡해.
아니, 그런 손맛을 느낄 수 있을지. 오케이. 언제가?
어디로 가는데?
일단 건대를 중심으로 해야 되지 않나?
어떻게 가지 그러면? 아까 니 뭐 어디라 했지?
리그라프?
어.
그건 또 강변 쪽이야.
아니 우리 집 근처에 있다고?
이쪽에 있어. 어.
응.
리그라프.
어?
아니, 뭐 아파트에 있는 거면 매장이 있나?
어디야?
아니, 소, 쇼룸 운영 기- 시간이 따로 있네. 금에서 토요일까지만 하네.
아.
그럼 금요일에 가면 되잖아.
와, 엔가 벨벳 점 벨벳 마원?
오, 사이즈 괜찮은데?
뭐 이런 거 예쁘다.
음. 음.
가슴 육십이, 총장 육십오.
와.
와, 좋다.
가자, 여기.
와, 이런 거 멋있다.
여기 가보자.
아니, 아니지.
네가 밥 먹자고 한 데가 어디쯤인데? 건대 쪽이야?
맛이 차이나?
어.
그건 가만히 밖에 가야지.
근데 가몬즈 버켓을 가야. 가몬즈 버켓 바로 앞이거든.
그러면은 광진구를 찍지만 우린 가먼치 버켓도 그냥 간 김에 찍자.
어. 아니? 칼같이 해야지.
엄격하게?
엄격하게. 마시 차이나까지만 가는 거야. 그치?
오케이.
이게 맛이 차이나야. 맛이 차이가 나더라고. 진짜로. 동선을 그러면은 강변에서 거길 갔다가 타고 와서 건대에서 일구구공을 여기서 보고
음.
커먼 그라운드 안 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시차이나에서 밥 먹고 가먼츠 버켓 들렀다가
음. 음.
인사드리고.
인사만 드리고.
그 다음 서비스 매뉴얼에서 마무리.
야, 쉽지 않네, 이거.
광진구 풀코스야. 밥 정해야지
무명도.
근데 밥 먹은 거 찍을 거야?
이제 밥도.
응?
거기 시장 삼겹살.
아, 부추 삼겹.
어.
부추 삼겹.
인정할게. 오케이, 나는 생선구이로 갈게.
난 경양식 돈가스.
어.
봉인의 돈가스.
근데 그런 거 안 좋아하잖아, 근데.
이게 경양식이야. 나 경양식은 좋아해.
응, 얘 일본 카츠 안 좋아하잖아.
일본 것도 좋아하잖아.
아니야, 그 일본 카츠를 어설프게 따라한 카츠를 안 좋아해.
일본 카츠를 안 좋아하잖아.
그 프랜차이즈.
음,
그러니까 일본 돈가스라고 해놓고 일본 돈가스가 아닌 것들을 안 좋아한다 이거야.
어허.
복각하겠다 해놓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봉인의 돈가스!
어?
아 근데 이런 거에서 이기면 안 되는데 가위바위보. 씨.
나이스. 니 스택 정립했지.
오, 추워.
어? 여기 그 룩일기 했던 것 아니에요? 했던 것 같은데?
만약에 닫았으면 어떡해?
다
알았으면?
다시야?
왔으면은 이제 나, 남은 두 개, 남은 두
닫았으면 다시야?
와,
개 중에 가위바위보지.
아 그건 아니지. 그건 진짜 아니지.
네가 선정 잘못한 거잖아.
그건 진짜 아니지.
그렇지.
차라리 다시 랜덤이지.
아니지. 네가 선정을 잘...
두 개 중에 정하는.
이거 좀 넣어줘.
어딜 넣는 거야?
뒤로.
우산이 들어간다고?
뭐야 이게?
들어가라. 뭐야? 이게 뭐 넣는 공간이 있어?
어, 질이잖아.
이걸 왜 원래 뭐, 뭐 넣는 거야?
이게 원래 이런 용도는 아닐 거 아니야.
원래 지도 넣는.
심지어 별론데 뒤에서 봤을 때.
아니. 아니, 아니 방송용으로 찍지 말자니까 또 방송용으로 찍고 있네.
아, 빈티지 지식. 살짝. 와, 냄새가. 와,
밥이랑 더 있으니까 갖다 드세요.
어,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예.
맛있겠어. 특이해. 약간 분식집 우동 느낌.
음, 음, 맛있다. 먹어봐. 우박.
이제 광진, 광진구? 광진구 맞아?
광진구지.
어.
구가? 어. 광,
광진구 맞아는 좀 아니지.
그 첫 번째 샵 리그라프.
음.
여기도 금토일만 공식으로 여시고 그 외에 방문은 디엠 하셔야 하는 점.
근데 좀 찾아오기 힘들어.
음.
그니까. 이거 아파트 들어오려면 저렇게 비번 빡세게 입력해야 되는데 난 처음이야.
그니까.
음, 주문해.
이게 그냥 아파트 상가인데 아파트 상가에 이렇게 샵이 있는 것 같아요.
가볼까?
가봅시다.
네. 어디 있을까요? 백십사 호가 어딘기야?
들어가 볼까?
약간 오집?
전화, 오!
어?
왜?
왜 백십사가 X 쳐져 있지?
백십사에 쎄하다, 쎄해.
공포영화인데 지금 공포영화?
그러니까. 어우, 씨. 우리 컨텐츠 왜 됐노? 담력은.
우리 흉가 체험 컨텐츠 됐는데? 근데 여기는 왜 다 뭐가 안 열었어?
와.
자, 다음 샵으로 가시죠.
백십사 호가 근데 어디야?
몰라.
온라인 있으시던데.
그 인스타, 인스타 한번 들어볼.
한시부터
진짜 무서워가지고 천천히 간다.
아니, 뭐, 뭐가 없어.
우와.
꾸시나 듣는데.
들어가봐.
빡이긴 한데.
들어가야지.
인스타에 뭐 올리신 건 없고.
스토리가 없어. 그래서 내가 쎄해서 전화를 했거든. 근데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
음. 왜?
백십오.
백십오 호.
이 백십오 분. 여쭤봐야 되나?
여기도 근데 아무도 안 계시는데?
와, 씨, 무섭노. 말이 안 되는데?
온라인만 하는 건가, 이제?
아니 근데 인스타 보면은 있어, 샵이.
근데 이 정도 규모로 해놓을 데가 있나?
아니, 밖에서 보면 또 보이나?
저 뒤에?
어. 반대쪽 아니면 밖에서 보면.
반대쪽으로
아.
백십 호.
백십 호.
허허.
오케이, 오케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아니, 백십사 호 X 뭐냐고.
어디 백십삼 호 X?
아니, 아니, 아까, 오!
아까 그
어? 왜?
백십사 호. 이거, 이거잖아.
어?
어?
번화가인데? 올라가야 돼?
일단, 야, 어이, 오, 오, 오.
옆에 가봐. 아!
왜?
여기 있네.
어, 꺼져 있다.
어, 있네 있네. 와. 어, 뭐야?
아하.
닫혀있어?
어.
아, 여기네.
와, 찾기 개 힘드네.
와.
오늘 금요일 하는 날 아니야?
그러니까.
아직 출근 안 하신 건가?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
빈티지를 새롭게 재해석하는 아내를 한번 살짝 들여다볼까요? 그런데 갑자기 안에서 오씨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깜짝아, 씨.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비상 비대위 열렸죠?
지금
오늘
자, 이 랜덤, 랜덤 이 컨텐츠 이름이 뭘까?
랜덤 빈티지 탐험.
아,
랜덤 빈티지 타운 첫, 첫부터 지금 망했죠.
예.
뭐.
저희 뭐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기다리나요?
그래도 제설은 어제 하셨네.
어, 그러네.
어. 음.
오실 분들은 미리 연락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수고는 저희가 하겠습니다. 다. 또.
이것도 사실 랜덤 그 묘미인 거야.
그치?
그치.
어,
맞지.
우리도 몰랐던 곳이니까.
그렇지. 어떻게 할까 그러면?
가자.
넘어갈까 일단?
네.
넘어가야지.
어, 일단 그러면
광진구에 커피 마신 데가 어디 있어?
몰라. 커피 안 마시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와, 소월 스터디 카페.
왜?
여기 카페 있는데?
아니 카페 스터디 카페는 카페가 아닌 거 아니야?
네?
가시죠?
응.
저희는 건대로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건대 왔습니다.
해야 돼.
건대에서는 천구백구 빈티지.
음.
여기 몇 번 왔었지 우리는.
그치.
한 번밖에 안 왔네.
나는 한 번밖에 안 가긴 했어.
그래?
어.
아무튼 여기 이제 폴로가 많죠?
음, 폴로 맛집. 카라트도 좋아하시는.
야, 폴로 패딩 이쁜데 이거 뭐야? 어, 이거 팔라스 그거다. 뭐? 이거 팔라스 콜라본데?
아, 이거? 음,
이거?
어, 어, 이거 비싸.
엄청 비싸잖아, 이거.
그러네.
이거 진짜 레전드 매물이 엄청 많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예쁘다.
음.
야, 근데 이걸 여기다 걸어놨다고?
벗겨서 갈까 일단?
어때? 빵빵해? 아, 근데 색깔이 이 참 갈색 코듀로이에 저 형광자수를 박아놓은 게 참
빵빵하긴 해.
음. 대단하긴 하네.
느낌 있네.
폴로 베어도 많네.
크, 여기 레전드 매물 너무 많아.
예쁜 거 많지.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한 이삼십 하잖아 이거.
아, 그니까.
역시 이 삼십 하죠.
와.
이게 예쁘긴 해.
음, 폴로, 어, 폴로 매니아들의 천국.
음.
오늘 저도 폴로 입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약간 스키 타고 있는 거나
음.
음.
이런 것들이 더 비싸, 더 비싸더라고. 어, 나 저거, 저거 입어봐야겠다.
아, 진, 진스구나.
세트 아니야. 뭐
저 호랑이 그려져 있는 거
입어보겠다고?
그냥 입어보고 싶어. 저것도 카니가 입어가지고 비싸.
음. 음.
또 카니랑 폴로를 사실 빼놓을 수가 없지. 카니는 상류층 집안이기 때문에.
상류층은 아니지, 중산층이지.
폴로는 근데 상류층이 입는 옷이 아닌데?
중산층이. 아, 중산층이 입는 옷.
음. 폴로는 모두가 상류층의 느낌을 낼 수 있다.
꿈을 잇는 옷.
그치.
너네 구경 안 하니?
아니, 하, 아직 이제 시작해야지.
와, 이거, 이게 사실 어디부터 손대야 될지 모르겠어.
음, 나 저것도 입어보고 싶어.
뭐.
아까 뭐 밖에 팔라스 경험, 경험해보고 싶다 이거야.
음, 그치. 팔라스 폴로 얼마나 따뜻할까. varsity 엄청 많네.
음.
음.
이쪽은 또 논폴로 구역인 것 같다.
너 구경 안 할 거면 나 구경할래.
보고 있는데. 내가 지금 그럼 제일 관심 있는 구역부터 볼게.
님 뭐 관심 있는데?
니트.
음, 날씨가 또 날씨니까.
음. 저기.
음.
우와. 이게 미쳤는데, 그냥? 귀여운데? 엘빈 스타일.
얘는 딱 유명한 거잖아. 폴로 스포츠도 있네.
이런 게 이뻐.
예쁘긴 해.
작네. 여자, 여자 핏 같.
어, 그러네. 라지긴 한데.
라지인데? 이건 여자 건가?
근데 이게 또 수축하고 하니까. 와, 여기 벽에, 폴로 벽아. 와, 이거 얼마?
이 모자도 진짜 예쁜 거 많아. 와, 이거, 이거 예쁘다.
이거?
어. 근데 앞에만 판이 색깔이, 아, 색깔이 다른 게 아니라 fading이 되게 그렇게 된 건가?
Fading이. 근데 이거는 애초에 다르게 한 거 아닌가?
그러네. 다르게, 다르게 된 것 같다.
음.
어, 니 색깔 죽인다. 난 뭐 이런 빨간색이 참 좋아. 이것도 괜찮네. 이것도 검정색이 많이 빠졌네. 근데 폴로 모자의 유일한 아쉬운 점은 깊이.
어.
깊이가 대부분 낮아서 진짜 깊은 거 찾으면은 그건 사야 됩니다.
음. 김유민은 그냥 폭풍 쇼핑 시작했는데 지금?
하, 사이즈가 아쉽다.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거?
음,
나바호. 아, 이거나 보자. 어.
아니야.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 들어간다고? 이거 가능하면 인정이긴 해.
S네, S. 음, 안 되겠다.
얘는, 얘는 사이즈 좀 더 하나 큰 것 같긴 한데.
얘가 하나 더 커.
어. 음, 크리스마스 에디션인데 이 정도면?
이런 거 하나 사서 우리 플리마켓 걸어놔야지.
뭐 옷을 벗고 전투적으로 한번 입어볼까?
응.
야, 덩가리에 폴로베어인데 본격적으로 하도록 할게. 나도.
이런 것도 이쁘다.
카라테?
그냥 뭔가 셔츠 자켓 같은 느낌?
음.
이런 가격이 좋아서 가볍게 후드티 위에 입어도 되니까 이런 거는. 후드티 위에, 위에 입기엔 좀 작나?
응. 후드티 위에 입어서 그런가?
그러지 않을까. 근데 또 액션 플리츠도 있다.
그러네.
있을 건 다 있어. 주머니도 있고. 이런 게 멋있네. 이런 게 멋있어.
근데 내가 지금 나는 난 뭘 찾고 있을까? 청바지는 좀 많고. 아, 나는 나바호. 야, 카라트의 나바호? 이건 좀 작은데.
색깔이. 캣.
와.
어, 어.
캐터필러? 음.
근데 이게 되게 빵빵해. 팔 쪽도 그렇고 조금
패딩인데 이 정도면?
그러네.
그냥 데님 varsity 같은 느낌이 아니라서.
그러네.
패딩이네, 패딩.
괜찮네.
어, 이거 되게 괜찮네. 근데 가격이 괜찮아.
우와. 응?
구십오만 원 아니야?
<laughs> 뭐지?
<laughs> 안 돼.
투엑스 이런 것도 하나 있으면 좋긴 한데 우리, 우리는 아무도 없긴 하잖아.
괜찮네.
괜찮은데? 사이즈 괜찮네.
응.
그지? 어, 그 좀 빵빵해서 좋네.
총장도 괜찮네.
응.
음. 사라, 그거는.
괜찮은데? 진짜?
그건 사는 게 이득인데?
또 이게 약간 모르는 회사면은 그렇지만 아는 회사니까.
스토리가 있으니까. 음.
카라트는 가라.
김준수 라이벌 회사잖아.
라이벌도 아니지.
일 위라며 얘가.
그러니까 압도적.
압도적. 그치.
재앙급인 존재래, 이 건설업에서.
야, <laughs> 재앙, 건설업에서 재앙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좋은 쪽으로 파멸적이다.
아니 여기 카라트 캐- 컬렉션도 좀 소개를 좋아하신 분들 많으니까.
이게 또 그 버전이잖아. 디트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액티브.
믹스. 음.
가격은 이팔구.
이팔구. 액티브가 많네.
액티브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 요즘은? 오, 괜찮은데?
이이오.
이오면?
그러게. 개인 매물 가격 아니야, 솔직히?
그래서 개인 매물도 십 대에 잘 없잖아.
음.
요 컬러가 조금 더 싼 느낌이긴 해요 요즘.
요, 요런 걸 보면 어, 비싸긴 하네.
네이비 이팔오. 넌 싸게 내놨잖아.
또 철회하고 싶어지네.
이것도 이칠구. <laughs> 철, 철회는 좀 아니지.
디트도 있냐?
위에 디트 아니야?
어? 있네.
아, 그러네.
이야.
디트 있네. 이건 좀 특이하다. 색깔이 안 빠진 건가? 요건 좀 본 적 있는 색깔이고.
어. How much?
사사오. 산타페도 사사오. 이게 다 똑같나 보다, 위에는 가격이.
오, 균일까?
난 솔직히 얘네들 중에는 아까 처음에 봤던 얘가 제일 예쁘다. 한번 꺼내볼까? 육오오. 색상이 뭘까? 아, 비알엔이네?
비알엔.
비알엔은 많이 보이는 건데 얘가 진짜 안 빠진 건가 보다.
음.
어, 근데 얘가 진짜 마음에 드네. 어, 여기 택 있다. Made in Hong Kong. 근데 그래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캐터필라 매니아가 되는 거야. 입고 준수 만날 때마다 준수 기죽지 이제.
그래서 준수 약간 계속 그거 생각나는 거야. 아, 실적 올려야 돼. 사이즈가 앵라네? 앵라인데 생각보다 안, 안 큰데? 카라트 앵라 별거 없는데?
현행이야?
뭐 현행은 아니지? 제이구칠이니까. 근데 색이 하나도 안 빠졌어. 상태가 엄청 좋아. 아, 그리고 애초에 이 색이 그냥 우리가 흔히 보는 빠지면 얘네 같은 색들인데 하나도 안 빠진 게 이게 또 매력적이네.
응.
그래서 좀 더 비싸더라고 얘가.
음.
연도를 보면은 공오 년. 근데 이 안에 패턴도 참 잘 어울리네.
아이씨.
아, 진짜 이게 좀 빡이다 이거.
싸지르기만 하는 거야?
아니 이것도 저거 호랑이 저거 있잖아.
응.
저 진짜 비싼 거라 했잖아 내가.
응.
사이즈별로 있어.
어?
똑같은 거야.
아, 똑같은 거야, 이게?
앞판이 원래 이거거든.
아, 폴로 스포츠였어.
어. 에스엠이고 쟤는 한 앵라 나오는 것 같은데 가격 한 백만 원 정도 하던데 여기 구십오만 원.
우와.
근데 원래 비싸. 원래 애초에 개인 매물로 구해도 팔십은 넘을 거야.
음. 음.
입어줘.
아, 입어달라고.
사이즈가 니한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구십? 아, 좀 작네?
K 생산 시절인가? 그런 거 같은데? 한글이 적혀있네.
음.
일경물산 시절.
음흠. 난 이거 사이즈 크면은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좋잖아.
어,
편하게.
그치.
편의점 룩.
이야, 편의점 갈 때 폴로 입는 남자.
어? 다음 챌린지 그거다.
뭐,
편의점 갈 때 룩. 편의점 룩.
아무도 참여 안 하는데? 챌린지 망했는데?
왜? 편의점 룩 좋잖아.
아무도 안 하는데?
상황 룩. 오티디로 가는 거지.
음,
그니까. 티피오. 나쁘지 않은데?
그냥 딱 내 사이즈인 것 같은데?
그러네.
니
구십이 맞네, 니 또. 니 이제 구십까지 가는 거야?
왜? 뭐 이거 봤어?
구십인데 맞아.
구십 들어가네.
그러게? 잘 맞네? 오, 멋있는데?
어, 괜찮네. 뭔가 이렇게 지금 입은 거에서 입어도 잘 어울리네, 되게.
한번 이거 입어봐.
대단.
너 M 맞으려나? 이거? 까니 되는 거야.
나도 구십이 들어가고 싶어.
작으면 작을수록 좋긴 해.
그러니까.
빈티지에서.
어, 맞다.
조금 작긴 한데
어, 하나 더 큰 거 입어.
어, 딱,
잠그진 못하겠다. 근데 이게 열었을 땐 딱이네.
딱 내 사이즈인데, 그냥? 잠그는데?
아, 뒷판이 진짜 개멋있어.
얘 과연 하이비 오기 전에도 많이 비쌌을까?
그 정도 아니었겠지.
맞지?
오히려, 아니, 잘 모르지만 뇌피셜인데 오히려 쌌지 않을까?
응, 응. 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 그냥 난 하이프이 있었다는 걸 몰랐잖아?
어, 어.
응.
근데 나는 안 샀을 것 같아.
폴로 바람이 다 비싸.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
음, 어, 근데 너무 괜찮은데?
근데 내가 이제 카니가 입은 사진을 보고 난 뒤엔 또 달라질 수 있겠지.
음,
저, 니 varsity 저것도 좀 챙.
따뜻함?
어. 일단 니 한 팔 넣어볼래?
그래?
팔 넣어보면 약간 느낌이 좋아, 이것도. 약간 그 컨스 varsity monkey로.
어?
약간 느낌 좋지?
그러네.
어, 느낌이 좋아.
음,
포근한 느낌.
사이즈가 진짜 괜찮아. 내가 입고 있을까?
어?
따뜻한데? 니, 니는 뭐 더 입어볼 거 아니야? 입어, 입어줄게.
이야, 앵란데? 야, 얘가, 얘가 가격이 더 괜찮다.
실루엣이 좀. 음? 하이는 됐다고 비싼 거 이런 거는 부르주아들이나 사는 거예요.
음. 우리가 비주류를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 싸니까.
근데 난 돈이 있었어도 이거 안 샀어.
어,
니는 근데 그런 실루엣 괜찮은 것 같아.
음, 크게 막 이상하진 않네. 근데 쿨 톤 이슈가 생겼네.
음.
음, 색깔이 별로 안, 안 어울려.
아,
차라리 디자인은 얘가 더 낫다 나는.
그치. 얘가 훨씬 가성비인데.
아 근데 얘는
얼만데?
사십구만 구천 원.
음, 야, 사, 사십구가 가성비야?
얘는 빡세긴 하네 살짝 디자인.
구구는 많이 컸네.
가성비지.
이게 제일 가성비지. 따뜻하이.
아니? 이게 더 가성비인데?
그건 뭔데?
폴로 chino. <laughs> 이거, 이거 봐야겠다. 아니, 탄탄해, 원단이. 먼저 봐.
얘도 되게 깊은 편이다.
아,
아,
깊은 편이야, 폴로 모자 중.
음,
원래 이렇게까지 안 들어가거든. 괜찮지 않아? 잠깐.
뭐 이상하진 않아.
어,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아니야?
응? <laughs> 모르겠어.
야, 깊이 괜찮지 않아?
<laughs> 저 <laughs> 파는 것처럼 해놨 너 지모자.
어디? 아,
<laughs>
그러네.
깜짝, 뜬금 스투시 있어서 깜짝 놀랐네. 아, 저게 귀엽네. 폴로 서핑하는 가방. 야, 개 귀여운데 이거.
인정. 인정.
와, 이거 가방 여자 가방이네 또. 남자들이 안 매네. 그런 건 어딨어. 남자도 매도 되지.
그치. 지디가 매겠지.
그래. 아니, 우리도 멜 수 있어. 오, 가격 괜찮은데? 십육 점 오.
음.
이거 길게 늘어뜨려서 긴 거구나, 이미. <laughs> 이미 긴 거였구나.
펜이 조끼가 많네. 가격도 괜찮다.
S야.
했으면 들어가지.
아, 니는, 맞다. 니는
가뿐하지.
그게 뭔가 오랜만에 새로운 샵 보니까 재밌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꿰고 있는 매물에서 벗어나니까.
그니까 원래 약간 그 매물을 보러 가는 느낌이었는데
그치.
여기는 흔하지 않은 폴로들이 많다.
오늘 본 아이템들 중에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아까 입었던 거 이거 두 개.
음, 안 살 거잖아. 근데
아, 왜냐면 나는 그 있잖아. 이미 워크 자켓이 있잖아.
뭐 그 자켓?
아.
음, 자켓이 아닌데?
근데 약간 없는 사람들한테는 약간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거 아직 막 그렇게 안 비싸니까. 입문용.
음, 음,
뭔가 딱 맛보기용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 별거 없어요, 솔직히. 산타페 뭐 디트로이트.
이건 뉴진스한테 추천할게.
어, 이건 뭐야? 이것도 입어봤어?
괜찮네.
그니까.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는데?
어. 빵빵한데?
패딩이야?
어.
야, 인정.
네 스타일인데? 약간? 얘는 근데 팔이 많이 짧은데? 나한테 이 정도면.
그러네.
근데 되게 크롭하고 좋긴 하네.
팔이 살짝 짧은 거 빼곤.
응. 그거 빼고는 폴로에서 이렇게 빵빵하면서도 후드티 위에 입었는데 괜찮거든, 패딩 사이즈가.
음, 음. 소매 요 정도면 근데 못 입을 정도는 아니야.
어, 못 입을 정도 아니긴 해.
한번 입어볼까?
와, 니한테 진짜 짧을 것 같긴 해. 근데 가격이 그런 거 치고 좋네.
그러네. 얼만데?
뭐 그렇게 안 비쌌어.
삼십 언더면, 오,
응, 미추.
이칠구.
상태에 비해 진짜 좋다. 니한테 좀 작지? 니한테 소매가 많이 짧네. 좀 특이하다, 옷이. 왜 이렇게 소매를 짧게 만들었을까? 보통 이렇게 소매 짧은 거면 키즈인 경우가 많은데 키즈는 또 아닌데. 바지 안 입어보세요?
입어볼까 일단?
응.
궁극의 chino를 찾고 싶었어.
어? 턱이 없네?
사이즈 괜찮? 어,
음, 괜찮은데? 기장도 괜찮고 이거 원단도 괜찮더라.
괜찮네. 통도 통도 괜찮고.
사이즈도 괜찮고 허리도 지금 괜찮아 보이는데?
궁... 아, 그 턱 없는 거 찾기가 진짜 힘들잖아, 폴로 chino가.
음.
그니까.
궁치인데?
궁치가 뭐야?
공치.
궁극의 chino. 뒤도 한번 돌아봐. 괜찮네.
좀 오피서 같아?
그건 갈만한데 진짜?
어?
오피서 같아?
얼마야?
어?
혜저지 혜저.
어?
사구?
그럼 진짜 가야 돼 이거는.
진짜 궁치인데?
진짜 궁치. 빈티지 방정식 만족했는데.
응.
그것도 없어. 폴로도 없어. 친, 그 포니도.
그러네. 네가 좋아하는 거네.
그렇지. 근데 이 진짜 얕은 모자 써도 어울리는 사람 다 어울리더라고. 아 진짜 완전 개성 있게 생기면은 얹어도 진짜 멋있던데.
왜? 이렇게 쓰니까 멋있어 보이지. 막 눈 가리고. 아니 난 얘가 좀 마음에 든단 말이야. 좀 얘가 힙하잖아.
음, 음.
원래 다른 폴로 베어들은 너무 모범생이야. 내 느낌이 아니야. 좀 아쉽나 핏이?
아니, 괜찮아?
거짓말 같은데.
아니, 아니.
실룩실룩 되는데.
아, 베스트는 아니지. 네가 아쉽다란 얘기 나온 순간부터 베스트는 아닌 거야.
근데 폴로 모자가 옛날 모자들 모여있는 데가 진짜 잘 없으니까.
입었어?
어, 아 근데 얘는 좀 핏이 다르다. 더 길다 얘는.
아 그러네. 그리고 좀 오네.
응, 응,
음,
음. 캐터필러 데님 varsity 하나 사겠습니다.
응, 응,
그냥 직원들한테 주, 준 건가?
응.
근데 merchandise면은 기념품 아니야?
라이센스네.
근데 그래도 잘 만든 옷이다. 여긴 홍콩 라이센스 아니야? 여기 made in 홍콩인데.
음,
이게 참 핏이 포근해.
응.
난 좀 더 고민할게.
언제까지 고민하게? 안 산다는 얘기야. 고민하겠다는 얘기야.
오늘 별로 살 생각 없이 왔는데 뜬금없이 찾아버렸네. 마음에 드는 걸. 핏이 너무 마음에 드네.
다음 샵에서 또 있을 수도 있어. 천천히 고민하는 거.
응. 밥 먹으러 갑시다.
응.